이번 여름 무더위로 기운이 없으신가요? 말복이 다가오니 보양식이 필요하다고 느끼시죠? 원장님, 말복엔 보신탕 한 그릇이면 기운이 나지 않을까요? 라고 물으시는데 이제 보신탕은 금지예요. 이천이십칠 년부터 개고기 식용이 법으로 금지됩니다. 이제 보신탕은 드실 수 없게 될 거예요. 다른 어르신이 그럼 염소고기는 어때요? 라고 하시죠. 유튜브에서 보신탕을 추천하는 영상을 보신 분도 많을 거예요. 이 주제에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세요. 하지만 그건 반만 맞아요. 염소고기가 나쁜 게 아니라 체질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르신들께 고혈압, 심혈관 질환, 통풍, 위장 문제가 많죠. 이런 분들께 염소고기는 위험할 수 있어요. 보신탕도 안 되고 염소도 안 되면 뭘 먹으라는 거냐? 라고 하실 거예요. 그 질문에 답을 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꼭 맞는 영양소가 풍부한 고기를 소개해드릴게요. 한의학적으로 기력을 북돋는 진짜 보양 고기예요. 옛말에 이 고기는 남의 입에 들어간 것도 뺏어 먹는다고 했어요. 그만큼 귀한 고기라는 거죠. 기운이 떨어졌을 때 꼭 챙겨야 할 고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기력을 채워볼까요? 예전엔 기운이 없으면 보신탕으로 원기를 회복한다고 했죠. 고기가 귀하던 시절, 복날이면 개고기집에 줄이 섰어요. 저도 어렸을 때 그런 모습을 봤어요. 하지만 한 장면이 아직도 마음에 남아요. 시골 마당에서 개를 잡는 걸 봤어요. 두려움에 떨던 개와 웃으며 지켜보던 어른들. 그 후로 개고기를 못 드시는 여성 어르신들이 많아요. 키우던 동물이 고기가 되는 모습은 트라우마로 남죠. 이제 상황은 달라졌어요. 이천이십칠 년부터 개고기 식용이 법으로 금지돼요. 유예 기간 중이라 점차 사라질 음식이죠. 무엇보다 보신탕은 어르신들 몸에 보약이 아니에요. 첫째, 소화가 어려워요. 기름진 국물과 질긴 고기는 위장이 약한 분들께 더부룩함을 주죠. 둘째, 심장과 혈압의 부담이에요. 열성 음식인 보신탕은 고혈압, 협심증, 심장약 드시는 분들께 위험할 수 있어요. 셋째, 통풍과 신장병에 좋지 않아요. 고단백이라 요산을 높이고 신장에 부담을 줘요. 마지막으로 위생과 유통이 문제예요. 검역 없는 고기는 기생충, 세균 감염 위험이 크죠. 게다가 가족 간 갈등도 생겨요. 젊은 세대는 개고기를 혐오스러워해요. 드시면 서로 마음이 상할 수 있어요. 이렇게까지 해서 보신탕을 고집할 필요가 있을까요?
단호히 말씀드리자면 보신탕은 이제 부담일 뿐이에요. 어르신들께서 그럼 염소고기를 먹어야지 라고 하시죠. 흑염소가 몸에 좋다는 옛말은 반만 맞아요. 염소고기는 단백질이 많고 몸을 따뜻하게 해 기력을 올려줘요. 과거엔 큰 병 후 흑염소를 먹었죠. 하지만 이는 체질과 상황에 맞을 때 약이 되는 거예요. 고혈압, 심장병, 통풍, 위장 문제가 있는 어르신께 염소고기는 위험할 수 있어요. 첫째, 염소고기는 성질이 뜨거워요. 몸에 열을 올리고 혈압을 높여 심장이 두근거리게 해요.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면 해로울 수 있죠. 둘째, 고단백이라 통풍이나 신장병 환자는 요산이 쌓여 관절통이나 신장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셋째, 냄새가 강하고 질겨 소화가 어려워요. 냄새로 토하거나 병원에 온 분을 제가 봤어요. 넷째, 조리가 복잡해요. 핏물 빼고 양념 넣고 데쳐 끓이는 과정은 혼자 사는 어르신께 힘들죠. 마지막으로 염소고기는 가격이 비싸 여름마다 먹기엔 부담스러워요. 보신탕은 법적 건강상 문제고 염소고기도 잘못 먹으면 해로우니 제가 추천하는 여름 보양 고기는 오리고기예요. 왜 오리냐고요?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먼저 칠십 세 김영자 어르신 이야기를 소개할게요. 혼자 사시며 여름마다 입맛이 없고 무릎이 시리며 밤에 땀이 많다고 하셨어요. 아무거나 먹으면 체하고 죽만 먹어요. 그래서 오리고기를 권했죠. 한 달 뒤 웃으며 원장님 덕에 기운이 난다고 하셨어요. 왜일까요? 오리고기는 기력을 채우는 영양소가 풍부해요. 첫째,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요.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좋은 지방이 혈관을 깨끗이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요. 고혈압, 고지혈증 어르신께 적합해요. 둘째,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소화가 잘 돼요. 위장이 약해도 삶거나 구워 먹으면 부담 없죠. 셋째, 오리는 따뜻하지도 차갑지도 않은 중성고기라 체질 상관없이 에너지를 줘요. 특히 몸이 차거나 여름에 지친 분께 좋아요. 넷째, 비타민 B군, 철분, 셀레늄, 아연, 니아신 등 면역력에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해요. 마지막으로 백숙, 훈제, 불고기로 마트에서 쉽게 사서 조리할 수 있어 혼자 사는 분도 편해요. 오리는 약 같은 보양식이에요. 옛말에 오리고기는 남의 입에 들어간 것도 빼서 먹는다고 했죠. 그만큼 귀한 고기예요. 어르신들, 보신탕이나 염소고기 대신 이번 말복에 오리고기를 드셔보세요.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 기운이 떨어졌을 땐 뜨끈한 백숙으로, 유지하고 싶을 땐 구이로 드세요.
칠십 대 박준수 어르신은 건설 현장 은퇴 후 기운이 없고 다리에 힘이 없다고 하셨어요. 제가 추천한 오리 백숙은 찹쌀, 대추, 마늘, 부추로 만들었어요. 오리의 단백질과 지방, 마늘의 온기, 대추의 피로 회복, 부추의 기력 증진, 찹쌀의 느린 소화로 오래 든든해요. 백숙 국물을 한 번 더 끓여 드시면 속이 채워져요. 기력이 좋을 땐 훈제 오리나 오리 불고기를 추천해요. 훈제 오리 제품은 소금이나 조미료가 많은 경우가 있어요. 고혈압이 있으면 짜거나 기름진 제품은 피하세요. 무염이나 저염 국산 오리를 선택하고 팬에 구워 기름을 빼고 드세요. 오리고기를 매일 먹을 필요는 없어요. 일주일에 일, 이 번 무더위로 체력이 떨어졌을 때 보양으로 드시면 좋아요. 기운이 없다고 아무 고기나 드시지 말고 몸에 맞게 조리해 건강히 보양하세요. 그게 노후 건강의 비결이에요. 원장님, 보양식은 부추와 인삼이죠. 몸에 열이 돌게 해야 보양 아니냐 고하시는데 그건 반만 맞아요. 기운이 없다고 열성 음식을 과도히 먹으면 오히려 몸이 상할 수 있어요. 칠십육 세 김정님 어르신이 오셨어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땀이 많아 불안해요. 혈압과 체온이 높았죠. 최근 식단을 물으니 말복이라 부추 듬뿍 넣은 오리백숙을 오 일 연속 드셨대요. 몸에 열이 많고 혈압이 높은 분이 열성 음식을 계속 먹으니 버티지 못한 거예요. 보양식은 회복을 돕는 음식이지 열을 내는 음식이 아니에요. 기운을 서서히 채우는 게 보양이지 자극으로 힘이 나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게 아니에요. 보양식을 고를 땐 몸에 맞는지 확인하세요. 위장이 약하면 따뜻한 국물이 좋고 열이 많으면 인삼, 부추 같은 열성 재료는 피하세요. 당뇨나 통풍이 있으면 조미료, 당분 많은 소스는 피해야 해요. 보양의 핵심은 회복이 아니라 유지예요. 갑자기 기운을 올리려 하지 말고 평소보다 따뜻한 국물 한 숟갈, 밥 한 끼를 더 챙기세요. 그게 진짜 보양이에요. 한 첩 보약보다 나에게 맞는 한 끼가 더 큰 효과를 줘요. 삼십 년 진료로 확인한 사실이에요. 어르신들, 보신탕도 염소고기도 안 된다면 뭘 먹어야 하냐고요. 그 마음 이해해요. 그래서 오리고기를 추천드린 거예요. 오리고기는 어르신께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여름 보양식이에요. 힘이 나는 듯한 느낌보다 몸이 편안하고 안정되는 식사를 선택하세요. 진료실에서 드린 말씀 그대로예요. 보양식은 기운을 올리는 게 아니라 몸이 지치지 않도록 지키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댓글에 오리라고 남겨주세요. 가족, 친구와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보신탕 이야기가 나오면 이 영상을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여름 기운 떨어지지 않게 함께 건강 챙겨요. 감사합니다.